몽탄?
몽탄. 먹어봤어, 몽탄?
아니? 어, 짚불 우대갈비.
짚불구이로 엄청 유명하잖아. 우대갈비 짚불구이. 얘 때문에 우대갈비가.
무슨 캠핑에 그냥 그것처럼 됐죠?
응.
근데 우리가 못 먹어. 매번 절반 이상을 어떻게? 버려. 그래서 오늘은 뭐 하자? 기부를 하자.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당신의 친척들을 불렀다. 근데 이건 뭐야? 와사비 소스. 이건 뭐야? 그냥 무생채 김치야?
무김치. 근데 그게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오, 여기 한번 까봐야지. 음.
아,
우와, 국물이 엄청 많네. 왜냐하면 이게 냉동돼서 왔다가 녹으니까 더 많나 보다.
와사비 소스는 직전에.
이렇게 까보면 포장이 엄청 예쁘게 되어 있지. 이거는 갈비 양파 볶음밥.
오, 이건 못 봤다.
음. 이거는 고기를 다 먹고 난 다음에 볶아서 먹을.
아, 냉동밥이야 그냥?
이거는 직전에 볶아야 되니까 이렇게 우대갈비가 양념에 이렇게 있어요.
이제 전문적인 유튜버인데 전문적으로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좀 해줘.
하고 있는데 옆에서 방해해가지고 잘 안 되고 있네.
그리고 안쪽에 잘 보면 되게 갬성갬성.
짚불
그냥 봐봐. 그냥 이런 식으로 지푸라기 모양으로 맛있게 먹는 방법 읽어줄게. 우대, 우대갈비를 초벌하듯이 강불에 익혀주세요. 뼈와 고기를 잘라주세요. 뼈 옆에 고기를 놔서 미디움으로 구워, 미디움 레어로 구워두세요. 고로 뼈는 뭐다?
먹지 않는 거.
그냥 데코레이션이다 라는 얘기죠. 그거 백
그래서 이게 그람이 뼈무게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요렇게만 먹으면 조금 모질랄 것 같아서 집에 묵은지, 저번에 뭐지? 종갓집 묵은지가 있어서 요거랑 목살을 넣어서 김치찜을 할 거고, 음.
음. 찜, that's right.
그리고 고기가 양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지난번에 먹었던 한우 갈비살이 맛있어서 하나 더 사놨거든.
오! 아, 아, 맛있어갖고.
어, 그래서 이걸 먹을 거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이 일 전인가?
왜? 어,
방송했던 샘 해밍턴의 양념 엘에이 갈비와 소시살을 갖고 왔지.
맛이 있었어?
방송하고. 응, 여기 맛있어. 여기가 그 한원푸드라고, 어, 홈쇼핑의 거의 대부분은 여기서 고기를 많이 만드시는 데인데 모든 고기가 다 여기에서 나와.
아, 한원푸드야. 어, 만든다 라고 할 정도로. 자, 그러면 손질하는 동안 난 뭐 해야 돼? 밥.
오래 걸리는 밥을 안 치고 김치찜을 해놔야겠죠?
음.
묵은지 김치찜.
음. 근데 밑에 목살을 넣으면 목살이 눌러붙을 수도 있으니까 김치도 밑에 눌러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양파를 깔아주면 좋아요. 그리고 목살을 이렇게 넣어요.
혼자 되게 잘한다.
그리고 <laughs> 다진 마늘, 요리의 정수를 좀 넣어요.
오, 한 번 더 뿌려 고춧가루? 야, 작정하고 뿌리네.
뚜껑을 닫아요. 난 모르겠다 요리 그러면 백설 닭볶음탕 소스를 넣어요. <laughs>
<laughs> 난 모르겠다 요리하면은 백설 닭볶음탕 소스를 넣어요라고.
그럼 맛있어요.
<laughs> 마르다 선생께서.
얘도 한번 까서 볼까요? 모델이 샘 해밍턴이잖아.
어.
호주산.
아.
그래서 우리도 우리나라 고기를 뭐라 그러지?
한우.
한우. 본인한테 한우인 거지.
아.
근데 상태가 진짜 좋아. 고기 봐봐.
이건 잘 돼 있는데?
어, 이게 토시살이에요. 엄청 괜찮죠?
오.
근데 방송할 때 여기가 고기를 진짜 잘 갖고 와.
어. 우리도 한번 뜯어보자.
제조사에서 그런가 봐. 항상 엘에이 갈비도 다 최상급 정말 좋아. 이렇게 뼈가 조그만하고 살이 많잖아.
아, 그러네.
진짜 좋지 않아?
뒤집어서 한번 보여줘. 뒤에 보면 확실히 보여.
이렇게 보면 뼈 사이즈는 진짜 요만하고 살이 이만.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먹었던 소갈비살. 이제 끓여야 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우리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음. 우리 주방의 최애 아이템들. 이거 칼 거치대, 자석 거치대죠?
칼거치.
칼가위 거치대.
제가 이거를 너무 사고 싶었어요. 맨날 뭐 이렇게 놓고 썼는데 맨날 여기 물이 이렇게 고이는 거예요.
음.
그게 너무 싫었어. 그래서 이런 거 없을까 이렇게 오늘의 집에서 뒤졌는데 얘가 아, 뒤졌어.
뒤졌어? 오늘의 집 뒤졌어?
<laughs> 뒤졌는데 여기에 거치하고 거치.
거치하고 물이 밑으로 빠진다. 이렇게 요 박스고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 툭 누르면 이렇게 기름이 또르륵 떨어져요.
오, 치즈 녹이는 거지.
이렇게 열어, 열어서 어, 기름받침을 하고.
아, 여기 여기 기름 바지야?
그래서 두 명이서 일 인, 일 인 화로가 유행이잖아. 이건 일 인, 이 인 가스 그릴 같은 느낌? 근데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늘 아니, 뒤집어야지. 이게
양념은 잘 타기 때문에 기름을 두르고 이렇게 이렇게 익혀줘요.
몇 번 꿈틀꿈틀.
캠핑 가고 싶다.
그러니까 안 간지 오래됐다, 그지? 옛날에 우리가 한번 해먹었잖아.
캠핑 가서.
근데 그때는 좀 맛이 그냥 그냥 그랬잖아.
땡이었어.
뒤집어주세요.
오, 예쁘다. 이렇게 열어볼게요.
이것도 해줄게.
음. 왜 이렇게 안 예쁘지? 고기 잘 익은 거 보이죠?
장난 아니네.
숭덩, 숭덩. 고기를 썰어볼게요.
다 되고 있어. 음, 양념 맛있다.
어, 구울 때부터 양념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
다 잘라 잘라줄까?
간지는 이 간장새우.
그치.
얘가 아깝다.
어,
얘 뭔가 살 다
갈비살이잖아.
먹어야지. 오, 살 많아.
어, 되게 많네. 저 옆에도 있었어? 그랬나 본데?
다 먹어야지. 여기 갈비살. 에어팟이라도 해야 먹어.
어, 앉읍시다. 빨리 먹고 치우고 치우고 놀자. 안 되겠다.
이거 짧, 짧게만 찍으면 끝나.
우리는 이것도 모르고. 이게 생각보다 많아.
이게 뭐야?
우대갈비.
우대갈비 두 개, 두
아.
그 어디지?
개인데 하나 뺐어요.
그 삼각지에 몽탄이라고.
이 저건 또 뭐냐?
어, 밥솥.
밥솥이 전기로 저렇게 하는 거야?
응. 언니 몰라?
어.
한 번도 안 봤단 얘기지, J.Marda.
언니 뽀큐터 안 봤네. 뽀큐터를 안 봤네.
안 봤, 아니지, J.Marda를 안 봤다라는 거지. 이게 지금 J.Marda 열 번 나왔는데 안 볼 수 있지?
뽀큐터에서 살아있는데.
안 볼 수 있어.
뭔데? 밥솥. 너 봤어? 넌 봤지? 걔네 우리 집에 와서 저렇게 조용한 거 처음 봐.
뭐 하는지 아는가 보다.
응.
걔네 찍었었거든.
아침에
한번 먹어볼게.
익었어?
아, 맛있네. 음.
자,
민선아, 일로 와봐.
음.
맛있다.
민선아, 이것 좀 먹을래, 이거. 좀 덜 익어도 돼?
아, 고기가 많아. 응. 탱글탱글한데?
민수야 김치.
아니야, 아니, 씻어봐. 아니, 하지 마.
끌까? 맛있는데?
응.
끌까? 먹을까?
응.
아주 약하게. 나이스.